4월 1일 날 이직을 또 했어요. 오늘이 4월 19일 화요일이에요. 제가 4월 1일자로 지금 새 회사에 입사를 했어요. 네. 2월 달까지 이제 예전에 그 퇴사 Vlog 찍고 막 했었잖아요. 작년 한 7월 달? 7, 8, 9, 10, 11, 12, 1, 2, 8, 9, 10, 11, 12, 1, 2. 한 7개월. 한 7개월 그 전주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이제 작년에 이제 입사 얘기가 나와가지고 다른 이제 조금 더 큰 회사에서 이제 협의하다가 4월 1일 날 이직을 또 했어요. 만 42세인데 지금 우리나라는 78년생이니까 지금 45이죠. 아직 생일 안 지났으니까 42세인가 43세인가. 그래서 78년생이니까 45인데 이제 작년에 <laughs> 이직을 하고 올해 또 이직을 했어요. 근데 요번 회사는 뭐 거의 뭐 그 정년 전에 마지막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. 이제 진짜 무슨 퇴사 Vlog, 이직 브이로그를 1년에 하나씩 찍어, 그죠? 예. 지금은 그 나름 대기업으로 왔어요. 어떻게 어떻게 이제 잘 풀린 것 같아요. 뭐 대기업도 이제 대기업 계열사 있고 뭐 계열사들도 이제 자기업 있고 이제 뭐 그렇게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대기업인데 대기업의 이제 자회사로 왔어요. 이제 모 회사가 따로 있고 자회사로 왔는데, 여기는 예전에 제가 고객사로 많이 들어와서 일을 하던 곳이에요. 이제 고객사에 입사를 하게 됐는데, 예전에도 입사 얘기가 나오긴 했었는데, 이제 그때 좀 뭐 이런저런 사유 때문에 입사를 안 했다가 이제 전주 가서 있다가 입사 얘기가 나와서 이제 입사를 하게 됐어요. 솔직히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너무 안 했어요, 저는. 대학교도 들어갔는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. 그때도 뭐 내가 가고 싶은 과가 방송설비과였었는데 못 가고 반대로 못 가고 막 합격을 했었는데 하여튼 뭐 지난 일이니까 이런저런 일이 있었어요. 그래서 학교에 적응도 못하고 그 대학교를 중퇴를 해요. 이제 뭐 내가 또 놀러 다니는 걸 좋아해가지고 학교도 잘 안 가기도 했지. 뭐 핑계를 대자면 이런저런 얘기가 있지만 뭐 한 20년 전 얘기니까 그런 거 패스하고, 아, 자기들 죽어라 공부 안 하고 놀러 다니고 막 그 한량처럼 살았어요. 20대 때. 어머니가 사업을 했기 때문에 나도 사업을 할 줄 알았어요. 그 미래에 대한 걱정이 없어서 IMF 막 터지고 그랬어도. 그러다 이제 한량처럼 살다가 거의 뭐 직장도 없었지 뭐. 그냥 돈만 쓸어 댕기고 뭐 여행 다니고 막 그랬었지. 새벽까지 놀고 자고 집에 안 들어가고. 아무튼 그렇게 살다가 집사람이랑 이제 준비 없이 결혼을 했는데 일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이제 애들이 생겼으니까. 그 이런저런 회사를 다녀요. 막 이제 현장 일도 하고 막 하면서. 고졸이잖아요. 고졸이니까 뭐 좋은 데는 못 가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이제 반도체 쪽에 그 발을 들인 게 쿼츠, 그러니까 반도체용 석영 유리 있어요. 이렇게 뭐 유리로 된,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유리로 된 그런 부품들인데 그걸 많이 써요. 이제 그거 가공하는 데 들어가서 이제 한 2, 3년 일을 해요. 근데 이제 경영이 악화돼 가지고 이제 딴 데로 이직을 하는데, 이직을 한 게 이제 대기업 하청업체지. 대기업 하청업체에서 이제 거기 이제 힘든 일 하면서 이제 있다가, 아, 2년, 3년만 일하고서 내가 나와가지고 이 장비를 한번 배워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2년 일하고 장비 회사로 옮겨요. 이제 운이 좋았지, 그때도. 지난 한 십몇 년간은 배우면서 좀 열심히 했지. 그래서 지금 일을 얼마나 많이 했냐면은 아침에 새벽에 출근해서 새벽에 퇴근하는 것도 있고 막 그래요. 지금 막 손 같은데 마디가 이렇게 됐어요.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 제가 원래 손이 이런 손이 아니거든요. 되게 이쁜 손이었는데 <laughs> 막 이래요 지금 마디마디가. 엄청나게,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엄청나게 한 것 같아. 근데 중국을 갑니다 지금. <laughs> 이게 45이란 나이에 이직을 해서 이제 큰 데서 일을 할 수 있는 게 그래요. 중국을 지금 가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근데 그 자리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력서가 몇백 명이 들어온 걸 알아요. 그때 그 중에서 제가 한 명 합격했는데 그게 어릴 때 차라리 노력을 좀 많이 할걸, 지금 와서 생각에는. 어릴 때 공부 좀 열심히 했으면 일찌감치 조금 더 좋은 조건에서 스타트를 할 수 있지 않았나. 저는 진짜 밑바닥부터 올라온 것 같거든요. 쿼츠 가공부터 장비 PM 하다가 집에도 못 들어가고 열심히는 사는 것 같아. 그래서 원래 4월 1일 출국이었었는데 그 동방항공이었는데 동방항공 사고 났잖아요, 얼마 전에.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비행기가 취소돼가지고 지금 4월 25일 날 출국이에요, 중국으로. 그래서 어제 이제 1차 PCR 받았어요. 그래서 음성 나왔고 이제 요번 주 토요일 날 PCR이랑 단백질 검사, 항체 검사하고 이제 월요일 날 공항에서 또 PCR 검사하고 출국이에요, 지금. 그래서 지금 출국 준비를 하고 있고, 출근은 오늘이 한국 법인으로 출근이 오늘이 마지막입니다. 오늘만 출근하면 수목금은 <laughs> 그 저기 해외 부임휴가라 해가지고 3일짜리 휴가 있거든요. 이거 냈어요, 그냥. 넘어가면 바빠서 못 쓸 것 같아서 <laughs> 여기서 쓰고 가려고. 아무튼 요즘에 제가 저기 그 근황을 안 올린 것 같아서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 없겠지만, 이거 솔직히 저기는 유튜브는 뭐 광고 수익이나 뭐 그런 거 말하고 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인스타처럼 <laughs> 이거 뭐 저기 뭐 구독자 뭐 몇 천 명 막 넘어야 되고 그러잖아요. 택도 없고 나는 그냥 인스타처럼 하고 있는 거예요. 이제 나중에 나도 생각날 때 한 번씩 보고, 그리고 저 아시는 분들이 구독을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요즘 근황도 좀 알려드리고 그런 인스타처럼 쓰고 있는 유튜브니까. 아무튼 한 10년 걸린 것 같아요. 고졸로 이제 대기업을 들어가기가 한 10년 걸린 것 같아요. 지금은 대졸이에요. <laughs> 뭐야. 그 학사 자격증 땄어요. 저 컴퓨터 공학사예요, 지금. <laughs> 4년제 졸업했어요. 야, 일하면서 그거 따는데 죽는 줄 알았네, 진짜 힘들어가지고.
시속 60km 구간입니다.
아무튼 뭐 학점은행제라도 학위 인정이 되니까 힘들어요, 힘들었어. <laughs> 아, 일하고 와서 막 동강 듣고 시험 준비하고 막 빡세게 빡셌어. 아무튼 지금은 그래도 나름 <laughs> 대기업에 입사했고 중국을 갑니다. 이제 내일부터 짐 싸고 이제 코로나 검사하고 그런 것도 촬영하고 해야지.